안녕하세요. 순심이 미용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. 일단 미용 시간이 길다 보니까 얼굴, 몸 미용 오늘 먼저 찍어보고요. 다음에 제가 다리를 미용하는 걸 한 번 더 올려보도록 할게요.
자, 오늘 우리 순심이 미용은 몸은 1cm로 자를 거라서 요 날을 전 주로 사용하고 있고요. 그리고 위생미용이라고 하는 배미용이나 이런 부분들은 2mm 요 날로 요 클리퍼를 이용해서 미용을 할 거예요. 자, 시작해 볼게요.
순심 화이팅! 화이팅! 예!
자, 이제 몸부터 밀어볼게요.
얼굴 미용하자. 착해.
보자. 봐봐봐. 이쁘네.
순심 미용이 대충 끝났어요. 저는 미용 시간이 일단 길진 않아요. 그래서 최대한 얼굴 컷, 몸 컷 하는데 한 20분에서 30분 길면 그 정도로 걸리고요. 세수도 안 하고 <laughs> 찍었었어요. 다음에 다리 미용으로 또 만나요. 안녕. <laughs> 안녕.